안녕하세요. 파머정입니다. 어제 여기 밭에다가 석회 20포 샀는데 한 포는 그냥 뭐 다른 때 쓸 거를 생각하고 그냥 한 19포만 살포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저거 농협의 농기계 수리센터에서 트랙터를 시간당으로 임대를 해줘가지고 저거 하나 임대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에 시청해주신 분 말씀대로 한번 같이 갈아보려고 파쇄기를 내년에도 쓸지 아니면은 저걸로 한번 갈아보고 문제가 없이 잘 되는지 한번 시험 삼아 갈아보려고 고추대도 같이 놨고요. 네, 요겁니다. 45마력 트랙터라고 돼 있고 대동거네요. 작년에도 요걸로, 올해도 요걸로 한번 갈아서 썼는데, 네, 뭐 반 로터리 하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밭이 엄청 크거나 그러지 않아서 트랙터가 이제 크면은 이제 확실히 곱게 잘 되는 것 같긴 한데, <laughs> 전에 그 콩밭에 2억짜리 트랙터가 와가지고 밭을 갈아주는데 엄청 금방 곱게 깊이 <laughs> 잘 되더라고요. 근데 뭐 그런 거는 이제 부자들만 쓰는 거니까. <laughs> 네, 요걸로 이제 밭을 갈 거고요. 저기 점적 라인 있던 호수 삐져나왔던 것들이랑 요 중간에 저기 안 매운 고추 심었던 데 쪽으로 가는 호수 라인 좀 걷어주고 걷고 나서 이제 여기를 갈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어제 오후에는 여기 요 길가 쪽에 있던 콩들 쫙 수확을 했고, 요 밭 쪽에 붙어 있는데 조금 있는 거는 이제 아직 못했는데, 그거는 지금 오전 중에 어머니가 하신다고 했는데, 저 이거 가는 동안, 밭 가는 동안 하신다고 했는데 다 못하면 이따 요거 끝나고 같이 마무리를 짓고, 네, 그러면 뭐 오늘은 뭐 설렁설렁 오늘은 끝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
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갈았고요. 이제 한번 또 갈고 봐서 한 번 더 갈던가 해서 한 총 3번 정도 갈아줄 생각입니다. 네, 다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콩 영상 하나 찍고 바로 로터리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. 이게 실력이 부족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푹푹 파인 데가 있는데, 그래도 어차피 내년 초에 한번 또 뿌릴 거 뿌리고 다시 한번 갈아줄 거라, 그리고 나서 갈고 나서 두둑 만들고 할 거니까 크게 상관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양새야 조금 <laughs> 여기 전문적으로 농사하시는 분들이 볼 때는 배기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요게 아직까지 제 기술로는 최선입니다. <laughs> 네, 이제 기계 반납하러 갈 거고요. 잘 썼습니다. 저런 거 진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기껏 1년에 2번 쓰자고 살 수도 없고, 땅이나 더 가까운 곳으로 더 넓게 확장이 되면 그때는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무섭고 <laughs> 트랙터가 이게 핸들이 조금만 돌아가도 이게 훅훅 이렇게 꺾이니까 이게 휘청휘청합니다. 네, 아무튼 이제 석회 넣고 로터리 작업까지 마무리 짓고, 이제 올해는 이제 여기다가 더 뭐 할 거 없고, 원래는 그 미생물 갖다 좀 뿌리려고 했는데 석회 뿌려가지고 다 죽을 수도 있고 하니까 미생물은 이제 내년에부터 이제 뿌리기 시작해서 로터리 한번 치고 퇴비 넣을 거 넣고, 그다음에 이제 비료 같은 거 넣어줘야 될 거 넣어주고. 그래서 토양검정은 올해는 석회만 넣기 때문에 토양검정은 올해는 건너뛰고, 내년에 이제 날씨 조금 풀리기 시작할 때 그때 받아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처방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고추밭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남았나? 네, 다 된 것 같습니다. 고추밭은 진짜. 고추밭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거 이제 펌프랑 안에 물 들어있는 거 다 빼고 이제 얼지 않게 다 정리해 주는 것까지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